안녕하세요. 예배하는 단비의 정훈 부부입니다.
지수 부부입니다.
벌써 4번째 정기예배를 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함께 예배하길 소망하는데요. 이 시대를 살아가는 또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초대합니다. 삶 속에 주리고 목마른 자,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자, 은혜가 필요한 자, 복음이 필요한 자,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자 누구든지 좋습니다.
함께 예배하길 소망합니다. 당신의 삶에 하나님의 단비가 내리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함께 누리길 축복합니다.
이번 정기 예배 메신저로는 부산의 청년들과 청소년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뉴웨이브 교회의 박근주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6월 24일 월요일부터
25일 화요일 저녁 8시 세움교회 본당 당신을 초대합니다.
당신을 초대합니다.
안녕.
그때 만나요.
그때 만나요. 그렇게 해라. <laughs> 끝나고 이렇게 쳐다봐라, 개훈이 형.